근데 친구들이랑 나,
어.
어, 우리 선생님이 귀요미를.
어. 진짜?
응.
다현이 보고도 귀요미라고 했어, 누리 선생님이?
어.
다현이가 귀여운가 보지. 그치?
응.
오늘 어린이집 재밌었어?
응.
뭐 했어?
겨울랑구.
겨울왕국?
응.
다현이가 엘사 됐어?
진짜 재밌더라.
그래?
어, 근데 엘사 안 됐어.
<laughs> 그럼 뭐가 재밌었는데?
몰라?
뭐야, 뭔지 얘기해줘야지.
벽돌.
어, 벽돌이 있었어?
벽돌.
벽돌로 뭐 했는데?
그냥 만들었어.
어? 벽돌로 뭘 만들었어?
응. 선생님이 아직 안 보내줬어.
어, 선생님이 아직 사진 안 보내줬지. 선생님 보내주면 알겠어.
보내주는 봐.
보내주면 이따가 보고 얘기해보자.
나 엄청 재밌었어.
다현아, 우리 지금 어디 가?
다이소.
다이소에 뭐 하러 가?
산타마이티 사라고.
산타 머리띠가 사고 싶었어?
응.
산타 머리띠 말고 또 뭐 사고 싶어?
산타마이티에 어, 어린이집 키우고 가고 싶었어.
어. 아, 머리띠를 어린이집에 끼고 가고 싶어서?
어.
우리 그래도 다이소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도 사가지고 꾸밀까?
응. 어, 그래. 아니?
아니야?
엄마 이거 예뻐.
봐봐. 아, 무지개 트리네. 트리? 트리 달리기 할 거야? 큰 트리? 무겁지? 그럼 다른 거 사자. 일로 와봐. 하얀 색깔 다현이가 사봐. 벌써 샀어? 봐봐, 엄마 봐봐. 다현아, 이거 하얀 색깔 샀다? 어떤가? 이거 걸어주고 싶어? 근데 하얀색에다가 이 색깔 걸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다른 색깔 없나? 초록색?
이거 예뻐.
이거 봐봐.
아니, 뭐 사고 싶은데?
쪼쪼, 이거 봐봐. 쪼쪼야, 이거 봐봐. 올라프.
뭐가 사고 싶은데?
안 예뻐?
이거? 이게 뭔데?
안 예쁜가 보네.
이게 뭔데?
음, 이거 말고.
이게 아니야?
엄마가 한 거.
아, 뭐라고? 쪼쪼 아빠 주세요. 아빠 들고 있을게. 쪼쪼야. 아빠 주세요. 들고 있을게. 아빠 들고 있을게. 어디가? 쪼쪼 아빠 들고 있을게. 어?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하지 않아요. 쪼쪼야. 쪼쪼야. 쪼쪼 아빠 들고 있을게. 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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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그거 살 거야? 응, 응.
쪼쪼 그거 좋아해? 언니는 그거 좋아해? 쪼쪼야, 근데 아빠 주세요. 아빠 들고 있을게. 싫어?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어? 그거 이게 뭐예요? 트리야, 트리.